안녕하세요, 은사자입니다. 메이크업아티스트로 활동하면서 여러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가성비가 좋거나 저의 인생템인 제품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얼른 메이크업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메이크업 샵에서 촬영을 해봤어요. 먼저 피부결을 정돈해 줄 건데요. 이바의 이온 칼슘 스킨 미스트를 화장솜에 적당히 적셔준 다음 피부결 방향으로 닦아내줍니다. 그런 다음 이니스프리 비자 시카밤으로 가볍게 흡수시켜준 후 이지듀 선크림으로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제품이 끈적임 없이 산뜻해서 자주 쓰는 선크림인데요. 순해서 민감성 있는 분들도 사용하기 좋고 데일리 용도로도 정말 좋아서 고객님들 메이크업 해드릴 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다음으로 넓어진 모공과 요철을 메워줄 건데요. 완벽한 핏감으로 메이크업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이지듀 프라이머로 모공과 요철 사이사이를 메워줍니다. 이 프라이머는 제형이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투명한 젤 포뮬러라서 특이한데요. 자, 그 다음 단계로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파운데이션으로 피부를 표현해주겠습니다. 볼 중앙부터 넓게 도포를 해주고 얼굴 전체적으로 결 따라 파운데이션을 넓게 펴준 뒤 메이크업 스펀지로 파운데이션을 밀착력 있게 두드려줍니다. 그런 다음 내추럴 커버 베이스 140번 컨실러로 잡티 부분을 커버해줍니다. 전체적인 베이스 고정은 메이크업 포에버 HD 파우더 팩트로 가볍게 쓸어줍니다. 입체적인 얼굴 윤곽 표현은 토니모리 쉐딩을 사용했는데요. 브러쉬로 턱 라인을 둥글려주며 쓸어줍니다. 2차 쉐딩으로 투쿨포스쿨 쉐딩 제품을 사용했어요. 콧대를 살려주고 헤어라인도 쉐딩을 넣어줍니다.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요. 베네피트 제품으로 눈썹을 뒷부분부터 시작해 앞부분까지 빈 공간을 채워 눈썹을 그려줍니다. 선택한 섀도우 컬러로 눈썹을 이어서 자연스럽게 채워줍니다. 눈썹 컬러는 키스미 아이브로우 제품으로 색을 칠해줍니다. 펜슬형으로 된 섀도우인데요. 초보자도 그리기 간편하게 나왔더라고요. 아이 홀 부분까지 자연스럽게 피치 컬러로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언더 부분도 이어서 컬러를 채워줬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컬링을 해줍니다. 무리하게 뷰러를 힘을 주기보다는 속눈썹을 한 방향으로 쭉 내리면서 여러 번 나눠서 컬링을 해줬어요. 아이라이너 펜슬로 눈매를 또렷하게 만들어주면서 지금 현재 눈보다 좀 더 또렷하게 길게 빼줬어요.
라인의 한 부분 위에 아까 사용한 섀도우 팔레트 제품으로 아이라인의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속눈썹의 또렷함을 표현해 줄 건데요. 속눈썹이 뭉치지 않도록 약간 지그재그 느낌으로 속눈썹을 컬링해줍니다. 발색력이 좋은 제품으로 유명한데요. 입술 안쪽에 색을 발라주고 면봉으로 자연스럽게 펴 발라줍니다. 입체적인 얼굴을 위해 하이라이터는 저는 콧대, 이마, 턱선 끝에만 살짝만 넣어줬어요. 얼굴형에 따라서 하이라이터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볼 중앙부터 시작해 자연스럽게 경계선이 지지 않도록 블러셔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틴트 때문에 각질 부각이 심한 분들에게도 팁인데요. 저는 틴트 후 립밤 소량만 짜서 올려주면 촉촉하고 각질 부각이 없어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이 완성인데요. 오늘은 가성비가 좋거나 저의 인생템 제품으로 메이크업 영상을 촬영해 보았는데요. 비싼 화장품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고 가장 좋은 건 나에게 맞는 제품이고 좋은 성분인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한 제품들은 실제로 메이크업 작업할 때도 사용한 제품들이라 의미가 있는 제품들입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뿅!